어, 남성복의 뭐 원로라는 얘기도 듣고 지존이라는 얘기 듣고 뭐 전설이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는데, 한국의 남자들이 정말 전 세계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다들 멋쟁이들인 것 같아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보람을 느끼고 있는 것 같고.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이너 장광효입니다. 남성복으로서 올해 삼십이 년째 했고요. 디자이너 연합회하고 경기 니트 조합하고 같이 콜라보해서 경기 니트 산업을 발전시키자라는 취지하에 매년 팔월 말쯤에 컬렉션을 하게 됐죠. 올해 이제 일곱 번째 진행이 되고 있어요. 처음보다는 많이 발전을 했고, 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은 반응을 얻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경기도 그 니트 업체도 되게 자신감을 가지고 매년 계속 발전을 하고 있는 거를 보고 있어요. 수입 원단을 많이 쓰곤 하는데 분명히 이게 수입을 했는데 그 공장이 한국인 거예요. 한국에서 다시 수출해서 어. 우리는 그걸 쓰는 거예요. 뭐 전부 그렇지 않지만 일부 그런 걸 제가 발견을 하고, 아, 우리나라 것도 이렇게 좋은데 디자이너들이나 옷을 만드는 생산업체들이 무조건 수입 브랜드만 좋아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 경기도 북부의 원단업체가 아, 대한민국의 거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니트 업체 중에. 네. 그리고 전 세계에 아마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어. 엄청 많은 양을 국내에서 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은 사실 잘 모르죠. 네. 이렇게 좋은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고 뭐 한 시간 내에 거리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걸 아는 것도 사실 중요한 것 같아요. 니트를 아이템으로 하는 뭐 새로운 브랜드 한번 만들어 볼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경기 니트 원단을 가지고 작업을 하니까 의외로 또 재미도 있고, 또 이렇게 값싸고 좋은 원단을 가지고 옷을 한다는 건 디자이너로서 되게 행복하거든요. 디자이너들이 제일 먼저 솔선수범해서 더 많이 개발하고 더 노력을 해서 좋은 품질의 원단과 디자인을 많이 만들어서 대중들한테 적소에 맞게 예, 공급을 해줘야 되지 않나 싶어요. 최근에 월드컵 축구를 좀 티비를 통해서 많이 봤어요. 봤는데 기본적으로 천재적인 소질을 가지고 있는 축구 선수가 있더라고요. 한 팀에 몇 명씩은. 많은 후배들 중에 이렇게 톡톡 튀는 후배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아무리 경쟁력이 정말 힘들다 하더라도 두각을 나타내거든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선배들이 좀 더 많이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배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그 친구들은 어렵다고 하지만 또 쉽게 또 이 패션 분야에서 두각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고, 나름 옷은 열심히 했는데 내가 너무 설치면은 또 그것도 좀 그런 것 같고, 제가 시트콤을 십몇 년 전에 했었어요. 십일 년 전에 했던 것 같은데 그때는 사실 전혀 모르고 했었어요. 또 그때 거를 가끔 들어가서 보면은 뭘 모르고 어설픈 연기하는 것도 나 나름대로 또 재미있지 않았나 싶은데 다시 하라면 그거 못할 것 같아요. 그 시트콤 했다는 게 내가 되게 재미있게 인생을 살지 않았나라고 해서 되게 흐뭇해요. 그래서 가끔 혼자 생각하면서 씩 웃으면 사람들이 왜 웃냐고 그래요. 아니 그냥 웃어서 그냥 그러는데 가끔 생각하면 즐거운 것 같아요. 석희가 패션 디자이너로 있다거나 아니면 어디 회사에 만만한 직업으로 있으면 매일 만날 거냐, 코드가 잘 맞아서. 근데 아시다시피 대중들의 사랑과 존경을 한 몸에 받고 있는 방송사 씨이오이기 때문에 내가 조심스러운 거예요. 대학교 때 사 년 동안 다녔지만 재수할 때 같이 일 년 동안 같은 독서실 친구였기 때문에 아주 남들이 모르는 정말 그 깊숙한 데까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친구가 아닌가 싶어요. 문이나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이었어요. 뉴스 시간에 입을 옷을 정장을 몇 벌 해주겠다니까 노 하더라고요. 검소하고 깨끗하고 되게 투명하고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그 말 많고 파란만장한 그, 그 자리에서 아주 획을 이루고 있지 않나 싶고, 싶고요. 아마 석희라는 친구도 되게 못나 보이는 장광효가 그래도 남성복에서 제일 앞에 서서 열심히 하고 있어서 아, 그때 열정이 있었지라고 아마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 패션은 환타지이고 열정이다. 패션을 사실 즐기는 사람들은 훨씬 더 열정적이고 꿈을 가지고 일을 하기 때문에 성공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패션은 열정이자 환타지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뭐 요즘 뭐 국민들한테 크게 이슈가 됐던 어떤 미투나 일제 때 어떤 정신대, 어, 조선시대 때 인조 때 어떤 환향녀, 전쟁을 치르면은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많이 희생을 당했고 지금의 여자들한테 뭐 훈장 같은 것을 달아주고 싶어요. 금오신화를 제가 입고 테마를 금오신화로 잡았어요. 단지 역사적인 사설을, 사실을 소설로 써서 국민들한테 있게 한 것도 있겠지만 그런 어떤 뜻을 옷에다 담아서 여성분들, 여자분들한테 어떤 박수를 보내는 마음으로 옷을 했어요. 앞으로의 미래는 과거에서 꺼내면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내가 뭐 사상가도 아니고 정치가도 아니지만 옷으로서 메시지를 이렇게 보내는 것도 재미있더라고요. 올해로 일곱 번째인데요. 해를 거듭할수록 디자이너나 관련된 사람들한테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일반 대중들이나 온 국민들도 관심을 가져서 경기 니트 패션쇼가 대한민국의 비중 있는 패션쇼로 자리 잡길 바라고, 경기 북부 니트 업체도 세계 속의 경기 니트 업체로 성장할 수 있게 관심 가져주길 바랍니다.